안녕하세요. 저는 31살 92년생 6년차 직장인이고요. 어디서나 볼 수 있는 흔하디 흔한 일반인입니다. 그런 제가 딱 5개월 몸 만드는데 딱 5개월 걸렸습니다. 원래는 이랬습니다. 이게 불과 6월달입니다. 5개월간의 저만의 식단 철칙 그리고 운동 방식 모든 걸 영상에 담아봤는데요.
재밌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취직을 하고 계속되는 야근에 번아웃이 제대로 왔습니다. 그냥 다 부숴버리고 싶어 그냥. 이때 저는 면이란 면은 종류대로 다 먹은 것 같습니다. 면은 정말 죽을 때까지 먹어도 질리지가 않을 것 같더라고요. 직장에서 오는 스트레스, 이 모든 게 저를 폭식으로 이끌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 누구보다 잘 압니다. 폭식이라는 거는 약해진 마음을 위로하기 위한 나름의 방법이라는 걸요.
하지만 계속 이대로 살다가는 삶이 망가질 것 같았어요. 저는 어쩌면 망가져가는 저를 바꿔줄 그런 계기를 찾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던 찰나에 우연히 홍범성님의 유튜브를 보게 됩니다. 그냥 멋있었어요. 멋있다라는 생각밖에 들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결심했습니다. 이 사람의 모든 영상을 정독하고 몸을 만들자고. 이제 칼을 뽑았으면 무를 썰어야 되는데 일단 헬스장은 저랑 인연이 아닌 걸 알고 있었어요.
아니, 대학생 때부터 헬스를 끊기만 하면 안 갔거든요. 그래서 저는 저를 잘 알고 있었고 직장 생활을 하다 보니까 헬스장 왔다 갔다 하는 시간도 너무 아까운 겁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홈트를 한번 해보자 그렇게 생각을 좀 했습니다.
6월에 턱걸이를 해보니 간신히 2개가 되더라고요. 아직 철봉을 할 때는 아니었습니다. 그때부터 저는 그냥 무식하게 죽어라 맨몸 하체 루틴 돌리면서 푸시업만 조졌습니다. 하체 운동은 런지, 점프 스쿼트 이 두 개만 죽어라 했고요. 푸쉬업? 인간 자체를 강하게 해주는 필수 운동입니다. 맨몸 하체 루틴과 푸시업을 진짜 토 나오기 직전까지 매일 조졌습니다. 운동 끝나면 물컵을 들 힘도 없었고요. 6월에는 심지어 출장을 갈 일도 있었는데 이렇게 푸쉬업 바를 챙겨가는 열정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출장 가서도 외식을 하지 않고 식단을 지키려고 항상 노력을 했습니다.
자, 제가 지키려고 노력한 딱 한 가지 식단 철칙이 있습니다. 바로 가공식품 끊기입니다.
대표적인 가공식품은 빵, 떡, 면, 술, 각종 소스, 아이스크림, 과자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자, 이것만 들으면 너무 삶을 억제한다 이런 느낌이 드실 수도 있겠지만 저는 가공식품을 절제하는 대신 모든 자연식들을 먹었습니다.
저는 절대 이런 닭가슴살만 먹지 않았습니다. 이런 갈비탕도 고기와 야채를 함께 먹을 수 있는 정말 좋은 음식이고요. 이런 스시, 물론 저기 있는 튀김은 절제를 좀 해야 됩니다. 또 이런 스테이크 덮밥 같은 것도 소스를 빼고 마음껏 먹었습니다.
저는 간헐적 단식, 저탄고지 이런 거 다 해봤습니다. 그런데 저희 같은 일반인은 100% 요요가 와요. 평생 그렇게 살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자연식을 먹고 싶은 것 최대한 다 먹고 식단에 결핍이 없고 그렇게 되니까 요요도 자연스럽게 없게 되었습니다. 아, 그리고 여러분 이거 진짜 중요합니다. 진짜 식단하실 때 당을 끊어야 됩니다. 당을 끊어야 돼요. 가끔 밥 먹기 귀찮을 때 먹는 단백질 음료인데요. 보시면 성분이 당이 1g으로 당분이 거의 없습니다. 이렇게 드시는 음식 중에 당이 있는지 항상 꼭 체크를 해보시고, 그리고 이름에 단백질 들어간다고 해서 무조건 몸에 좋은 게 아닙니다. 전 막 먹었었거든요. 알고 보면 당이 정말 많이 들어가 있는 제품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꼭 간식 같은 거 챙겨 드실 때 당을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
7월 달에는 와이프랑 호캉스도 다녀왔습니다. 놀 때는 즐겁게 놀고 근사한 데서 식사도 했습니다. 하지만 디저트는 맥주 대신 아메리카노죠. 놀러 갔을 때도 자기 전에 숙소에서 하체 루틴을 정말 빡세게 돌려줬습니다. 그리고 조식 먹기 전에는 이렇게 조깅을 하면서 운동의 항상성을 유지하려고 노력했습니다. 그리고 8월에는 처가 식구들이랑 삼척에 놀러도 갔습니다.
신났어, 신났어.
평소에 관리를 철저히 해줬기 때문에 이런 가끔 있는 이벤트에서는 가공식품을 허용을 했습니다. 너무 억제하면 스트레스 받아서 역효과가 날 수 있으니까 자기만의 틀에서 기준을 지키고 이런 소소한 일상은 누려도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 사진이 8월 31일, 두 달 만에 극적인 변화가 몸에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두 달 동안 철저하게 식단을 지키고 운동을 할 때마다 쓰러질 정도로 항상 최선을 다했습니다. 9월 달에는 장인어른 생신도 있었고요. 그리고 추석도 있었습니다. 아, 추석은 좀 위험했습니다. 이렇게 모처럼 가족을 만날 때마다 행복한 시간을 보내고 중간중간 시간이 날 때마다 운동도 하면서 몸을 관리했습니다.
우가, 우가, 여기 카메라 보고 V 해줘. 카메라 보고 V 해줘. 아, 귀여워! <laughs>
그리고 이 사진이 9월 15일, 3개월 만에 큰 변화를 얻었고,
이때부터는 저의 운동 방향에 확신을 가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부작용도 있었습니다. 하루라도 운동을 쉰다면 내 몸이 다시 돌아가지 않을까 이런 강박. 어느새 일상이 피곤함으로 가득 차기 시작했는데도 운동을 놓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운동도 일종의 마약 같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제 몸을 혹사시키기 시작했을 때쯤 큰 사건이 터집니다. 아버지가 9월 24일에 뇌경색으로 쓰러지셨습니다. 아버지는 12시간 수술을 받으셨고요. 그날 하루 얼마나 울었는지 모르겠네요. 이 사건을 계기로 제 운동 방식은 180도 달라집니다.
너무 운동을 심하게 하면 안 되겠다. 내 건강은 이제 내게 아니라 가족을 위한 책임이다 라고 생각을 하게 되었죠.
우선 토할 것 같은 유산소 서킷을 어느 정도 내려놓고 가벼운 런닝이나 산책을 일상에 넣었습니다. 강박적으로 하던 턱걸이와 푸쉬업 같은 맨몸 운동을 어느 정도 내려놓고 몸이 지치거나 힘들 때는 충분한 휴식을 저에게 주었습니다. 강박을 내려놓으니 다시 운동을 즐길 수 있게 되었고요. 오히려 몸과 마음이 더 건강해지는 걸 느낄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5개월간 많은 일이 있었는데요. 지금은 걸을 수 있고 말을 할 수 있고 들을 수 있고 숨 쉴 수 있음에 감사하게 되는 요즘입니다. 자, 앞으로 저의 운동과 식단의 목표는 무조건 건강입니다. 요요 없이 건강하게 행복하게 몸을 만들 거고요. 시청자 여러분도 반드시 건강하게 행복하게 그렇게 저와 함께 몸을 가꿔 보시죠.